지금 제가 입고 있는 티셔츠, 당연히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인 건 눈치도 뭐 이제는 뭐 다 챘겠지만, 중요한 건 티셔츠를 오늘은 조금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 나 오늘 모델 못지 않은데? 미수님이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여전히 <laughs> 아름다우세요. 아, 나 진짜 아름답다 이런 말은 조금 너무 너무 부담스럽다. 그냥 좀 적당히 예쁘세요. <laughs> 아니면 좀 화사합니다. 뭐 요 정도. 자, 오늘 일단은 여러분 오늘 혜택 보셨나요? 제가 일단 저희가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시그니처 아이템, 골지 아이템 무려 3종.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긴팔, 반팔 티셔츠와 그리고 요 민소매까지 요렇게 3종이 되겠지. 오늘 대표님 기럭지 무엇? <laughs> 나 오늘 좀 내가 이렇게 허리를 꺾잖아? 180이야. <laughs> 근데 오늘 제가 입고 있는 이 데님하고 컬러가 예술인 것 같아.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샤넬 가방 들고, 어머 이거 색깔 괜찮지? 어때? 여러분 navy and pink. 근데 여기 어떻게 물파란 청바지 뭔지 알지? 이렇게 쭉 뻗었잖아. <laughs> 오늘 좀 강남 엄마 같지 않아? 정말 우리가 요즘 딱 요즘 같은 날씨를 두고 옷 입기 정말 애매하다. 딱 자켓 하나 챙겨 입고 나갔다가 더울 때는 벗었다가 그 다음 다시 자켓을 챙겨 입으셔야 되는데 더워 보이지도 않고 추워 보이지도 않고 무심한 척 하면서 좀 세련돼 보이고 싶은 그런 분들, 바지 하나에 티 하나 입었을 뿐인데 약간 그런 느낌 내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최적의 날씨가 아닌가. 이 티셔츠가 일단은 가장 먼저 저희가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그죠? 롱티. 근데 이 티셔츠의 가장 좋아요라고 해주시는 포인트가 아마 이 소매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보통은 이 끝이 이렇게 그냥 끊겼었지. 그럼 이런 것들을 이제 입다 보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여기가 조금 넓어져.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팔을 자체적으로 이렇게 걷게 되는. 근데 이게 또 이렇게 가만히 있나? 아니지. 스스스스스스 이렇게 내려와. 실키한 소재들은 희마리가 없으니까, 부드러우니까. 근데 우리가 이번에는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일명 시보리라고 하는 그런 소매를 선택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잡아줘. 그리고 이렇게 그냥 내려도 여기에 이렇게 벌룬처럼 이런 게 생기니까 좀 팔이 기신 분들은 되게 반가워하지 않았나. 그래서 요거에 대한 칭찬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리고 자칫 내복처럼 밋밋할 수 있었던 티셔츠에 요거 로고 하나, 요 라벨 하나 여기다 붙였기 때문에 뭔가 완성도가 확 있었다. 요런 칭찬들. 사실 저희 디테일 연구 되게 많이 하거든요. 옷에 점점 점점 이제 디테일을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아. 그리고 지금 가장 문의하시는 내용이 뭐냐면, 대표님 사이즈 선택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기가 떨어지는 이 느낌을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티셔츠를 그냥 이너로서의 역할로 입으셔도 좋고 그냥 단독으로 입고 나갔을 때 바스트 부분만 자연스럽게 붙어주면서 이런 데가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떨어져. 근데 이게 소재감이 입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몸에서 그냥 놀아. 달라붙지가 않는다고. 그러니까 이런 데가 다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사이즈가 두 가지 버전을 이거는 마련했잖아요. 이게 1번 사이즈가 저부터 66까지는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단 66이지만 바스트가 나는 남다르다, 아니 전체적인 난 77이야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그냥 고민 없이 2번. 5반에서 66 사이즈는 선택사항이 되겠지. 대표님 나는 그래도 난 조금 덜 붙었으면 좋겠네 하시는 분들은 2번 입으셔도 상관없어요. 단 2번 같은 경우는 어쨌든 어깨선이랄지 전체적인 사이즈 스펙이 약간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데가 혹시나 처질까봐 난 그게 걱정이에요. 제가 이따가 2번을 입으면 그 차이점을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이게 더 편안해 보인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호불호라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지금 여기가 이렇게 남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데가 울지. 배는 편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느낌이 더 흐느적거리지. 내가 이 옷을 어떻게 입겠다라는 게 들어가야 돼. 근데 저는 제가 원하는 이 골지티는 이런 데가 조금 붙게 맵시 있게 딱 붙으면서 이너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사이즈에 맞게 구매하시면 되겠죠. 소매가 지금 이런 식으로 여유가 남아돌죠. 아까처럼 붙는 맛은 어떻게? 1도 없어요. 그냥 이 사이즈 입어도 상관없어. 이거는 뭐랄까 그냥 선택사항이야. 근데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렇게 느낌이 다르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지금 제가 입었을 때 남는 여유 정도를 잘 보세요. 지금 맵시의 차이가 있다라는 걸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그러면 자, 제가 입고 있는 이 1번 사이즈, 똑같은 1번 사이즈를 조금 더 마른 체형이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분은 정확하게 허리가 정확하게 24인치 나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기본적으로 44예요. 44. 지금 진짜 마른 친구예요. 마른 친구가 입었을 때 요 느낌을 제가 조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1번 사이즈들이 44 사이즈를 입었을 때의 느낌이 텍스처 느낌이 되게 잘 살죠. 고민하지 마라. 그냥 44 사이즈들이 1번 정도 입으면 그냥 편안한 티셔츠가 된다. 그거 알려드리고 싶었고, 요번에는 요 소재로 정대표 나는 더워서 긴팔 잘 못 입어. 나는 그냥 반팔. 나는 바스트가 있어서 라운드 입으면 대표님 너무 여기가 떡대처럼 보여요 하신 분들 요거 잘 기억하면서 제가 티셔츠 바꿔 입고 올게요. 너무 이쁘지 않나? 내가 안 해서 그렇지 또 살짝 섹시가 된다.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애정하는 넥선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브이넥보다는 넥선이 동그랗고 그렇다고 해서 U-neck이라고 하기에는 샤프함이 있어. 근데 요 넥선이 바스트가 있는 서구형 몸매들이 입었을 때 되게 예뻐 보이는 넥선이라서 외국에선 이게 되게 선호가 되는데 소재가 우리나라 텍스처가 워낙 좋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약간 아쉬움이 늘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요 소재를 저희가 다루면서 이거 하자. 이거 넥선 여기다가 한번 묻어보자 했었어요, 저희가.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옷 입으실 때 요런 실목걸이 정도 하나 정도는 꼭 하세요, 여러분. 그래야 휑하지 않아. 이게 없을 때 그냥 이건 내 점이고 심심할까봐 하나 있더라고. 요 정도는 살짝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있다라는 거? 그거는 조금 알려주셨으면 좋겠고, 내가 또 요거 있고 없고 차이하면 또 댓글 달리는 거 아니야? 별로 그렇게까지 드라마틱하지 않은 대대 오버한다고 써놨던데? 오버 좀 하면 어때서? <laughs> 근데 그게 있고 없고가 얼마만큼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건지를 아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사실은 바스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훨씬 더 예쁘실 거예요. 나중에 아우터 같은 거 입을 때 약간 시원해 보여. 답답해 보이지 않아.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셔츠를 입는데 바스트가 있어 나 조금 풀어 헤쳐야겠다. 그럴 때는 요런 넥선이 도움이 되죠. 요런 식으로 찔러 넣었을 때 더워 보이지 않으니까. 그런 용도로도 이건 굉장히 좋은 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그럼 이쯤 되면 대표님은 날씬하고 말랐잖아. 나는 바스트도 있고 어깨도 있는데 이거 더 어깨 넓어 보이고 더 뚱뚱해 보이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묻고 싶을 즈음에 정아 주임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아 주임님 지금 입고 있는 사이즈는 2번 사이즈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사이즈가 1번 사이즈입니다. 지금 똑같은 청바지에 똑같은 티셔츠를 입었어요. 정아 주임님은 66이라고 하기에는 지금 77로 살짝 가고 있는 66 반 사이즈를 대표한다. 정아 주임님도 아 이건 괜찮을까? 나 여기 뚱뚱해 보이지 않을까? 여러분들처럼 똑같은 고민을 하는 친구예요. 지금 텍스처가 이렇게 남아돈다고. 이렇게 남아돌다 보니까 날씬해 보여. 그리고 옆 라인 한 번만 봐줘요. 얘가 만약 이렇게 붙는 티였다면 이거 상당히 부담스럽지. 근데 어떻게? 여기가 여유 있고 여기가 살짝 남아도니까 날씬해 보이지. 요런 티셔츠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우리 정아 주임님 정도 되시는 분들은 2번 사이즈 입으시는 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이 파임을 넣는 이유는 여성스러웠으면 좋겠다, 시원했으면 좋겠다, 이제 녹여진 거고, 파임 위치 같은 거 걱정이 되시면 유넥 민소매를 입으시면 되지. <laughs> 이렇게 다 요소 요소 생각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요런 티셔츠들을 정말 무릎을 치시는 분들은 옷 많이 입어보신 분들, 그리고 소재가 여기가 탁 하고 붙는 소재다 보니까 이렇게 처지지 않는 거지. 그러니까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 이 좀 너무 이쁜데? 그럼 지금 우리 정아 주임님이 똑같은 동일한 데님을 입고 있습니다. 키가 167이고 제가 150, 151 왔다 갔다 한다 했어요. 같은 데님인데 느낌이 끝단이 어떻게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되게 분위기가 달라지죠. 탁 하고 떨어졌을 때 분위기하고 저처럼 밑단이 떨어지지 못하고 걸쳐져 있을 때 이렇게 우글거리는 느낌하고는 전혀 다른 바지가 돼요. 대신에 저처럼 약간 높은 굽 올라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되게 반가운 청바지가 아닐까. 왜냐면 다리가 정말로 길어 보여. 옆에 한번 볼까요? 지금 보면 우리 정아 주임님하고 저 어떡해, 나 지금 이렇게 너무 비교되는, 제가 미디움을 한번 입어볼까 봐 여러분. 왜냐면 제가 지금 앞에 허벅지에도 살이 있고 엉덩이에도 뭐 살이 너무 충실하다 보니까 청바지가 그걸 그대로 다 드러나는데, 아까 전에 우리 인형님 입었을 때도 그렇고 정아 주임 입었을 때도 그렇고 여기가 이렇게 남아. 그러니까 바지가 정확한 일자 바지가 돼. 그래서 엉덩이가 딱 채워지면서 여기가 남아 도니까 한번 제자리 걸음 한번 해볼까요?
부담스럽지 않아. 지금 정아 주임이 입고 있는 데님과 저하고는 여러분 믿기 힘드시겠지만 동일한 데님이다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옆모습 힙이 꽉 찬 분들이 입었을 때와 그냥 적당한 사이즈들을 제대로 입었을 때의 사이즈의 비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욕심내서 입은 사이즈와 적당한 사이즈라는 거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데님은 라지 사이즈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티셔츠는 1번 사이즈, 우리 정아주임님 입고 있는 사이즈는 2번 사이즈. 제가 여기서 사이즈를 보여드린 김에 데님을 미디움을 한번 입어볼게요. 미디움을 입어서 본인 사이즈가 나하고 비슷한데 나는 어떤 느낌으로 입으면 좋겠다를 데님을 한번 입어볼게요. 지금 여러분 내 모습 잘 기억해줘. 저 이제 미디움인가요? 제가 지금 미디움을 입으니까 여러분 너무 다르지 아까랑. 엉덩이 부분이 벌써 옆모습이 다르다. 아까 되게 부담스러웠던 그 부분이 사라지고 여기가 저도 여유가 남네요. 이렇게 떨어지네요. 어머 어떡해. 어머 예쁘다. 미디움인가 나? 자 여러분 5 반에서 66 가신 분들은 미디움 입으시면 되겠어요. 요렇게 데님이 약간 루즈해지니까 약간 셔츠를 루즈하게 한번 입어봅시다. 괜찮지? 어때? 이렇게 여유 있는 셔츠랑 입으니까 되게 프리해 보이고 이쁘다. 더 트렌디한 느낌도 있고. 어쨌든 스판기가 없다. 제가 좋아하는 아주 지금 계절에 적정한 물파란색. 그리고 소재가 탄탄하다. 내 body나 나의 셀룰라이트마저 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바지 라인이 일단은 예쁘게 잘 빠지니까 다리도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다. 뭐 요 정도면 이 청바지 설명 끝난 것 같고요. 다행히 허리가 웨이스트선이 올라오다 보니까 5지만 스몰 미디움 사이에 있으신 분들은 제가 보여드린 이 느낌을 보시고 사이즈 연연하지 말고 느낌에 선택하시면 되고, 66을 입으셔야 되는 분들이 미디움을 입으면 제가 좀 더 입었던 느낌처럼 쫙 맞게 예쁠 거고, 그거보다 조금 더 나는 사이즈가 66 반까지 가는데 하시는 분들은 라지 사이즈 입어서 내가 원하는 느낌대로 입으시면 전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민소매를 입고 제가 한번 설명을 조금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민소매를 먼저 입고 제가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소매까지 입어보니까 일단은 느껴지는 이 세 종류의 다른 점은 사이즈 스펙에 약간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살이 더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배 부분에 좀 더 여유가 있게 느껴지거든요. 제가 지금 디자이너한테 물어봤더니 그 살짝의 여유를 준 게 맞답니다. 의도된 게 맞답니다. 여기마저 부담스러우면 절대 단독으로 입지 못하기 때문에 바스트 라인 아래에서부터 주는 여기 품 자체를 아주 약간씩은 늘렸대요. 진짜 디테일하다. 나 그거 몰랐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U-neck에 야하지 않고 이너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입을 수 있는데, 민소매를 당당하게 입고 다니실 수 있는 분들은 일단 탄력이 있으신 분들이겠지. 살이 많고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살들은 이렇게만 못 입는다고. 대신에 왜 그러면 민소매를 대체 왜 출시한 거냐, 정 대표. 그거 입지도 못하는데 어떡하란 말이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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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분명히 필요한 요소가 있다. 언제? 위에다가 우리가 무언가를 입었을 때 너무 파임이 싫지만 위에까지 올라오는 답답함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윤에게 민소매가 반가우실 거고요. 민소매가 우리까지 이때까지 입었던 민소매들이 이런 식으로 파이고 앞에가 이렇게 되는 민소매가 가장 흔한 민소매입니다. 그쵸? 근데 옆에가 채워주니까 이런 데가 부담스럽지 않은 거야. 이런 데가. 이런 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들을 아주 예쁘게 잘 가려줘. 하나만 입어도 팔뚝이 날씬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 어깨가 부담스럽지 않고 나의 옆에 있는 부유방까지 마저 가려주는. 일단 이거 밑밥 깔고 갑니다. 그러면 이 아이가 언제 정말 필요하느냐? 화이트 셔츠 이제 지금쯤 계절에서 이제 입을 수 있는 것들도 웬만하면 비쳐요. 팔이. 지금 어깨 경계하고 이게 있고 보이시죠? 이런 셔츠 입을 때 저는 안에 민소매를 껴입을 때 끈나시 같은 거를 입을 때 브라선하고 그거 선하고 두 개가 늘 그게 비쳤을 때 아 그게 썩 깔끔해 보이는 느낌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두 번째, 심지어 뒤에가 X자로 되어 있거나 뭔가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끈나시를 입었을 때 화이트 셔츠 깔끔하게 시크하게 입었는데 뒤에 비치는 게 그런 것도 나는 좀 뭐 입을 수는 있겠지만 그게 진짜 찐이다라는 느낌은 안 들어. 나는 이제는 그런 게 되게 거슬리는 거지. 그러면 우리 같이 요렇게 목단에서 제시하는 이런 거를 만들 때의 기획은 제가 방금 말한 그 시름을 다 녹인 거예요. 그냥 민소매를 입은 게 아니라 갖춰서 입은 느낌이 탁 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내가 어떻게 어디 어디에서든 1등 무조건 우리 여왕님들만 이쁘면 돼. 근데 어떻게 예쁘라고? 제대로 이쁘라고. 그게 진짜 중요한 팁이에요, 여러분. 진짜예요. 나의 겉옷에 방해를 하지 않는 이너를 갖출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오늘 하루도 정말로 여러분들이 어디서든 멋있었으면 좋겠고요. 티셔츠 쪼가리를 입더라도 그냥 입지 마세요. 저 이만 물러갈게요. 여러분 어떻게? 오늘도 예쁘고 당당하게 안녕!